지금 시간이 10시 20분인데 산악회 버스를 타고 트레킹 가요. 순천에서 37점 몇 킬로를 걷는데 <laughs> 그 남편하고 같이 가는데 37km 되는지 모르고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30 몇 킬로라고 하네. 그래서 안 갈 수도 없고 회비가 뭐 6만 얼마인가 내가지고 지금 사당에서 그 산악회 차가 11시 50분에 출발을 한대나 그런데요. 그러니까 몇 시간 동안 자고 새벽에 떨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걷나 봐요. 아, 저는 <laughs> 처음 갑니다. 10분 전 4시예요. 가방이랑 준비 다 끝났어요.
다음에 오기 편한 거를 딱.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됐슈? 아,
대슈. 이 동네에서 돌아다녀.
아이고, 저희 가면 우리 밟고 다녀. 빨리 오셔. 불 비치면 안 이뻐.
너무 예쁘다.
불을 내려야 돼요. <laughs> 불을 내려주세요.
더 멋있다.
불을 꺼야 돼.
와.
이것도 손 안 해도. 오, 진짜 멋있다.
우리가 아까 저기서 찍었잖아.
오늘도 얼음물을 커피를 하나 넣었더니 무거워서 커피 버스에서 먹어. 갯노을길. 근데 몇 번 이렇게 오냐. 딴 데는 다 취소되잖아. 그러면 이제 한 번, 두 번 가는 거야. 근데 나는 그대로 다 가는 거야, 6번. <laughs>
언덕을 올라오니까 되게 힘드네. 저 시골인데도 데크를 저렇게 나무 밑에 잘 해놨네. 갯마을? 이런 바닷가에 있는 데마다 갯마을이라는 저기 동네는 있을 것 같아. 이거 무슨 나무지? 이쪽으로 가면 여수가 나오고 우리는 이 길로 갑니다. 당신 시골 가서 살고 싶어 하는데 이런 데 와서 살며. 이런 데 와서 살며.
이런 데 나 살아. 저런 섬에 들어가서
응. 뭐 이 길 따라서 마을들은 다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방울토마토 그렇게 먹었는데도 배가 고파. <laughs> 아침 6시인데 왜 그러는 거야? 어제 저녁에 김밥을 집에서 참치김밥을 만들었어요. 먹으려고. 지금 뭐 가게 문도 안 열고 여기는 GS 같은 건 뭐 아예 생각도 못하고 <laughs> 이거 먹으면서 걸어갑니다. 트레킹을 많이 다니는 사람들은 이렇게 일찍 안 먹는데요. 저만 이상한 거야. 아, 좋다. 이런 데 와서 살면 좋겠다. 이거 봐. 이제 김밥까지 먹었으니 조금 부지런히 가봐야 되겠다. 오픈을 안 했겠지만 오픈을 했어도 못 먹겠네. 느긋하게 먹을 시간 없어서. 아, 집에 가서 팥 사다가 삶아가지고 팥빙수 해 먹어야 되겠다. 고비 고비. 이쪽 이렇게 돌아서 오느라고 그늘이었어요. 그늘로 쫙 왔는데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 여기는 지금 요 앞에서부터 다 햇빛이야. 짱짱 시작입니다. 그래서 만반의 준비를 하는 거예요. 선크림도 바르고 양산도 챙기고 지금 팔토시 하고. 학암포에서 갯벌이 이렇게 골이 파져가지고 이렇게 물이 흐르면 거기 흙은 진흙이 아니고 모래가 섞여가지고 단단해요. 막 밟아도 하나도 안 빠지고. 그러기를 바라고 갔는데 물이 만조야 만조. 그래서 기대했던 걸 전혀 못 봐. 꽃밭이 있네요 여기에.
돌 잡으려고 저렇게 배들이 들고.
밤이야? <laughs> 응?
체리.
아이고 아이고.
체리. 이럴까?
나도 여기가 아파.
운동화 다서 그래. 이건 되게 편해. 골리 넓어갖고.
나 오다가 복숭아 하나 따먹었는데 먹을만해.
예. 나도 하나 따먹었어. 나는 한 15km만 걸으면 다른 운동화 신으면은 새끼발가락 옆에 게 막 아파요. 근데 이 신발은 안 그래. 이 운동화는.
아, 그래요? 그거 어디 거예요?
예, 넓어서.
강원의 신발 샀었습니다.
붙이라고 줘야 되겠다. 파스 좀 하나 붙이게 줄까요, 거기?
응?
파스.
파스를 붙이면 괜찮아요?
네, 이거 붙여봐요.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응.
어휴, 감사합니다. 아, 그분은 사진 찍느라고?
저분은 누구야? 잘라, 이거. 어우, 왜 이렇게 커? 조금만 먹으면 돼. 많이 먹으면 안 돼.
한입 하세요, 이거.
고사떡.
아니, 안 먹었어.
고사떡, 고사떡.
아니요, 저 김밥 먹을 거예요.
예?
김밥인데.
이거 잡수세요, 이거.
예?
그거 해서 잡수세요.
이거 좀 거기 드리세요. 아유, 이 사람은 뭐 그 무거운 거 짊어지고 다녔는데 뭐 그까짓 거야.
아유, 그래도 나는 이제 무거운 거 못 써. 그분들 난 큰 길로 돌아간 줄 알았는데?
아니, 여자분들
아줌마,
여자분들 세 분.
3명.
아줌마.
예. 오고 있어요?
거기 점심 뭐 아침 먹는 것 같던데.
뭐 세 분 우리 뒤에 왔어.
회장님, 김밥 좀 몇 줄 드실래요?
예?
김밥 좀 매달 드실래요?
안 먹어요.
아까 빵 먹었어.
못 먹어.
농산도 모르겠어. 들어갈 수 있을라나?
다 먹어?
그러니까 시원한 거 하나.
그전에는 맨날 아이스크림 사 먹었는데.
아니요.
우리 지금 온 게 몇 킬로 왔지?
지금 우리 반 왔어, 반.
24,000보 걸었어.
24,000보?
응. 지금 현재 관악산 갔다 오는 거야.
아, 배낭이 가벼우니까 좋아. 이제 파프리카만 들었어. 물하고. <laughs> 저희 가서 이제 커피 하나 또 사서 마셔야지.
이게 이제 데크로 건너가고 있어요. 건너가는 게 아니고 해안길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여수 60코스 종점 7km.
7km 가면.
7km면은 평소에 나 안양천을 운동하는 거리네. 그리고 한 코스만 더 가면 여기 끝나는 거야?
그럼 7km 가고.
그게 7km 가고 한 코스가 몇 킬로인지. 아, 저기서 여기까지 온 거, 종점까지 오는 거. 에이, 그럼 그게 몇 시간인데, 여보. 딸기, 산딸기 주웠어요.
난 봤다니까. 여기 있잖아.
바닥에 떨어진 걸 주워 먹어요?
<laughs>
<laughs> 그지 같으지?
아, 진짜.
아우셔.
<laughs>
아우셔.
그걸 매김을 받아 먹어. 어떻게 식사하고 갈까?
그래요. 여자만 갯놀길. 갯벌과 낙조가 펼치는 금빛의 향연. 오, 저기 차박한다. 좋아요. 와온해변에서 대중교통을 타고 가야 되겠어요. 제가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걸을 수가 없어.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요. QR코드를 스캔하면 여기에 차가 몇 시에 도착하는지 다 나와.
안 되면
대중버스를 타고 하포라는 동네에 가면은 우리를 태워갖고 온 관광버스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하포 안 갈 거라 그래.
그러면서 그래야 빠르지.
<laughs> 그게 안 돼.
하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순천서 만나기로 약속을 해요. 아는 사 기사하고.
어르신이 귀가 안 들리셔가지고 막 소리를 질러야 돼요. 우리 남편이 하는 얘기는 더 못 알아들으셔. <laughs> 내가 소리를 지르면 까랑까랑해 하거든. <laughs> 잘 듣는데. 여기 사람이 이렇게 타는 사람이 없는데 버스가 자주 다니냐고. 안 다니지. 오늘 오는 지금 이제 48분에 온다고 하니까 그거 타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더 이상 못 걷겠어. 나도 많이 걸었어요, 여보.
많이 벌었어.
9시 35분이야 지금. 우리가 4시 안 돼서 내렸을 거야, 내리기를. 5시간 또 넘게 걸었구만. 31,394보 걸었습니다.
여기 가서 내리래. 우리 여기고.
까지 가셔야 돼요.
예, 거기 안 가면 안 돼.
정류장마다 사람이 없어서 그냥 통과.
때려줄 게 이제 나가.
여기서 찾아가면 되는데.
여기 남파랑길 여기 써있네 여보.
어?
여기 남파랑길 써있어. 60일 코스.
아, 내가 이거
두루 누비고 다닌다. 약간 두루 누빈가 봐 어플이. 응? 한참 가야 돼? 근데 여기서 거기 가는 버스가 없나 봐요?
타셔야 돼. 갈아타야 된다 그래서 여기 배롱 면에서 일하는 차 면 단위에서 그리고 우리 면민들을 위해서 이제
택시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보니까 빈차가 오길래.
그러시면
난감해가지고 여기서 내리라 그래서 내렸는데 대장이 잘못 알려준 거야.
누가요? 예.
왜 선학에서 내리라 그래.
여기서 내려보면 뭐 버스 타고 뭐 택시는 이제 그걸 바로 가는 데인데
그럼 뭐 진짜 우리 택시 안 만났으면 어이없어.
기사님 아마 더운데 왜 그래?
아 더운데 막
그러니까요, 우리 계속 걸어갈 참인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깐애는 생각해갖고 알려준 건데 버스가 지금 일로 가는 길이니까 우리가 더 와도 된다는 얘기잖아. 차를 문 열었나? 안 열은 거 아니야?
저희가.
짜잔. 우리 짱뚱어 탕 2개요. 처음으로 짱뚱어를 먹어봤는데 제 입맛에는 별로 안 맞네요. 다른 반찬은 싹싹 비우고 우리 남편은 맛있다고 아예 바닥 보이네. <laughs> 화포 마을로 내려가서 저기 소나무 있는 데 가서 구경 좀 하고 오려고 가고 있어요. 우리가 택시 타고 오는 바람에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우리 밥 먹고 나왔는데도 지금 도착 안 했어. 그 기사님이 조금 안 좋아 하시긴 했는데 오는 그림도 안 보이네. 지금 오른쪽 무릎 위에 넓적다리가 아파. 왼쪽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내가 오른쪽을 많이 쓰나? 힘을 주나? 여기 웬 차들이 이렇게 많어? 항구라서 그런가? 요즘은 다니면서 보니까 마을회관 있으면 근데 부녀회 안 써놓고 청년회 써놨어. 좋긴 하다.
요런
고롬베도 당신 같은 주인을 원할까?
200마력인데
저 사람이 말은 저렇게 해도요, 배 타면 멀미하거든. 왜 올라가는 데가 없냐? 디카페인. 그러면 아이스 커피 하나만 주세요.
인간이 있어?
나도 팔아보면 그래
딸을 다 팔아? 노름판에 판다네, 노름판에.
당신도 내 덕분에 살았어.
딱
남자들을 지게 불어.
그래갖고 처음에 15년 구입해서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그 법원에서
완전 땡빛입니다. 혹시 이거 절반 드실래요?
아니 아니.
아, 우리 나머지
경기도도요.
당로가 있으면 이빨이
잘 봐봐요. 정말 다녀 그 지자체에 도심도 다 봅니다.
우리는 부부가 정치 성향이 살짝 달라요.
뭐냐
옛날에는 같았는데 살짝 달라졌어요.
그래서 거기서 한 그릇 먹고 또 시책을 못 잖아.
그래서 정치 얘기는 일절 안 해요.
근데
아, 나는 이제
지금 형부가 와가지고 밥 먹는다고 해도
한 시간 2시간 만에 안 붙어 옛날에. 오줌 싸러 가지 물 먹어야지. 그게 잠 제대로 못 자.
한참 걸리겠네.
나는 막 그 나이를
저희가 잘 걷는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3일을 막
이미야?
미미만 갖고 왔어. 미미야.
봐봐.
아, 저분이 저분.
불러봐.
예. 어디가? 갔다 왔어요.
와, 콘크리트 이 바닥이 어마무시하게 더워요. 아우, 김밥 남은 거 다 먹었더니 엄청 배부르네. <laughs> 나이 70에도 모르는 바다 사정이 있더란께? 그렇군요. 여기는 물색이 뻘이라서 물색이 안 이뻐. 아, 집들이 이렇게 마을이 옹기종기 있어요. 나이 70에도 모르는 바다 사정이 있더란께? 세계유산 축전 선암사 수천 갯벌. 대단하다.
뭐 씻었나 봐, 저기서.
응?
씻은 것 같아. 우리 올라갈 거라 그랬어. 저거 더 시원하네.
더 시원해 거기보다.
응. 그죠?
가자.
웬만큼 다 올라온 것 같아.
여기가 남파랑길 62 코스고 남도 300리길 코스 안내도 있고 유네스코 순천 생물권 보전지역이고 세계유산마을 화포. 세계유산마을이구나. 몰랐어요. 이거 보고 알았네요. 저 위에 올라가려고 하다가 지금 카페에 써 있어 가지고 갔더니 카페가 매점이야. 진짜 옛날 집이다. 우측에 가꾸는 그런 사람들이 하면은 정말 잘 해놓겠다. 잘들 가꾸더라고. 수리들을 잘하더라고. 석가래 보고 사가지고. 나무에 이쁘게 올라탔다. 근데 나무 괴롭히는 건 아니겠지? 얘네들?